무진장 재밌고 무진장 신나는 수다 시간. 우리끼리 주절거리는 무진장 빛나는 밤에.
또 이제 무주가 특이한 게 무주, 안성, 부남, 무풍, 적상 이렇게 5개 있잖아요, 면이.
다르지 않게. 적사,
설천.
이렇게 설천까지.
아, 설천. 네.
육개읍면.
다시 할게요.
아니요, 장판 좀 해주실 거예요?
무주읍, 무풍면, 설천면, 적상면, 안성면, 부남면.
아, 그렇게 있죠.
네,
근데 거기 지역마다 또 온도 차이가 확연히 나는 게 또 신기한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온도 차이도 다르고, 그다음에 그 억양 말투도 다르고, 네,
응.
성향도 조금씩 다른 것
성향도 좀
근데 왜
같고,
다르고,
억양말투가 왜 다 저는 그게 잘 몰라서 그런데 제가 기초단지 지금 이제 막 약 2년 됐으니까는 잘 모르는데 왜 이렇게 억양과 그렇게 다른 이유는 뭐예요?
네네. 이 지역이 약간 접경 지역이다 보니까 이게 그 말투 억양들이 섞이는 것 같아요.
음.
단어들도 뭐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 말투들이 그래서 지내다 보면 이거는 경상도 단어인데 무주에서 쓰고 있고 충청도 단어인데 무주에서 쓰고 있고 예전에는 어르신들이 그 결혼 시집을 오실 때도 경상도에서 오시기도 하고
음, 음,
음.
저쪽 전라도 충청도 막 그래서 그 뭐 어디댁, 김천댁, 거창댁 이 지역이 그래서 약간 섞이고 융화되고 이런 경향 문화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억양이 모르겠어요. 안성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강원도 느낌도 나요.
그렇게 느끼시는
예, 약간
맞더래요. 네.
아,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뭐 레이오가 아니라 성 이게 뭐랄까 그런 말 말고 억양. 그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저기 농장 대표님도 그렇고
음. 네.
음,
아니 있잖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뭐만 있는데
음,
아,
약간 이렇게 가더라고요.
음,
강원도 말투처럼.
음.
그래서 좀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음.
음.
무주 사투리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듣기에는 예,
있는 것 같아.
어,
특유의 그 말투보다는 약간
아, 그게 있어.
아, 아, 아.
억양도 있고 말투는 읍내에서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말투는 거의 대전 쪽 응,
대전, 음,
근데 여기 와서 처음 들은 거는 뭐뭐 하게요.
많이 들었어.
그래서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
응, 하게요.
그래서 이거를 나한테 하라는 건지
권유.
하자는 건지 예, 이거를 처음에 이해를 못 해가지고 분위기로 따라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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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운 명령어.
그거였나요?
뭐뭐 해.
아,
<laughs>
어.
눈치가 없었구나.
하게요.
<laughs>
그 라지 씨가 목소리를 잘 들어보면은 남궁민 씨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외모도 너무 비슷하잖아, 사실.
이제 말 못한다.
아,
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나는 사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이제 사람들 기대치.
어,
외모랑 그 목소리랑 좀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건 있어요, 정말로.
약간 부드러운
맞아, 맞아.
네, 그런 건 있어요.
있잖아요. 그 말투가.
음.
잘 자요.
<laughs> 그 성심이
이거.
지금 팔로워 친구들이 이제 보면은 나 이제 이병헌으로 좀 상상하는 거 아닌가? 목소리가 좀 이병헌 같지 않아요?
리병헌?
사진을 봤잖아요.
아, 그러네.
그게 넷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겠죠.
죄송합니다.
비주얼 담당이시니까.
그니까요.
사과하겠습니다.
아,
근데 무주가 참 그런 신기한 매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이렇게 일하는 게 무주의 그런 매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발굴해내서 해야 될 일이라서 굉장히 부담도 있고 막중한 책임감도 있고 한데다가 지금 갑자기 또 진안하고 장수까지 발을 뻗치게 됐어요.
음,
진안하고 장수에 대해서 혹시 좀 알고 있는 혹은 알고 싶은 그런 것들이 각자 또 있을까요?
음, 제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무주읍, 그다음에 제가 살고 있었던 적상면, 또 설천면은 구천동 계곡 리조트, 그 외에는 제가 거의 가볼 기회가 없었고 전혀 몰랐던, 저희 지역도 이렇게 많은 곳을 모르는데 그 붙어있는 군단위인데도 진안도 막연하게 그냥 마이산, 흑돼지 뭐 이 정도만 알고 있고, 장수도 뭐 한우랑 사과랑 축제 또는 뭐 말 관련된 산업이 유명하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제로 귀촌을 할 때 무주랑 장수랑 고민을 좀 했었어요.
네.
음,
어,
네. 왜냐면 정말 매력이 다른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장수는 조금 더 부드러운 이미지가 좀 어떻게 보면은 시골 정겨운 마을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무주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어, 음, 건강,
웅장한?
웅장하고 좀 이제 그런
어,
그 와중에.
느낌이 있어서, 예.
음,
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진안, 장수, 무주 이렇게 같이 이제 콘텐츠를 제작한다고 했었을 때 정말 설레임이 있었어요.
음,
왜냐면 무주에서 내가 이렇게 살면서 이제 미시적으로 이제 점점 들어볼수록 매력을 이제 발견할수록 너무 행복했는데, 이번 기회에서도 장수도 매력을 좀 더 파헤치고 싶고 이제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음,
네, 그랬습니다.
음, 음. 그 저는 서울에 있을 때 장수로 승마를 하러 종종 왔었었어요.
아, 서울에서?
서울에서 승마장을 이용하는 것보다 뭐 장수에서 이용하는 게 훨씬 더 금액이 합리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내려온 김에 또 무주, 장수, 진안 이런 지역들도 여행을 할 수 있어가지고 승마를 하러 장수에 내려왔는데 이번 기회에 그런 승마장
음,
음,
그리고 그 렛츠런팜이라고 해서 또 목장이 있거든요. 그런 목장 이런 정보들도 좀 소개를 해나가면은 나도 되게 재밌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게 진짜 말씀하신 게 좀 공감되는 거. 장수가 장수분 이거는 장수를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장수분한테 들은 거예요.
음, 음, 매력이 다르지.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 네, 이렇게 일단 밑밥 깔고요. 장수 보면 약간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관광지보다 진짜 로컬 시골 느낌.
음,
그래서 좀 더 부드럽고 정겹다는 느낌
음,
음.
든다고 해야 될까?
음,
음,
저 사실 장수는 여기 귀촌하고 나서 처음 가봤거든요.
음,
네. 진안 같은 경우는 뭐 운양반이람도 있고 마이산도 있고 하니까 뭐 한 번씩 갔는데 장수는 처음 가봤어요.
음,
일단 알려져 있는 딱히 관광지라고 할 것이 솔직히 아 논개사당 가봤구나.
음.
논개사당 말고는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 그러면은 기대하세요. 제가 장수로 귀촌할까 무주로 귀촌할까 하면서 장수도 좀 이렇게 샅샅이 봤는데 제가 굉장히 좋은 숙소를 하나 알고 있습니다.
아,
가격도 저렴하고 예, 풍경도 너무 좋고 그거 제가 나중에 꼭 공개하겠습니다.
장수에. 알겠습니다.
네.
광고 아니죠?
자, 5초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하세요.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안성면에서는 진안이랑 장수가 가까울 수 있고 또 무주읍에
음,
애사가면은
살면은 그 금산이랑 영동이 가깝고 또 무풍에 살면 김천이랑 거창이 가깝잖아요.
음.
맞아요.
생활권도 그런 경우가 많고. 근데 제가 무주읍에 사는데 영동 가는데 보통 뭐 20분? 25분?
음.
그러니까 점심 먹어야겠다 하면은 그냥 운전해서 20분 거리에 영동을 가가지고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뭐 금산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진장이 이제 같은 전라북도인데 가까운 곳으로 이렇게 조금 주변을 이렇게 가게 되는 경향이 있었어요.
음.
근데 또 무풍 사시는 분들은 또 김천 거창으로 가는 경향이 강할 거고,
음. 음.
거창 많이 가죠.
그렇죠. 사실 경계가 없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이름이 지역이 무주지.
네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체감적으로 가까운 데가 경계고.
네,
영동 금산도 좋은 곳 있으면 많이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그러니까 여기 무주가 그 삼도가 만난다고 해가지고 삼도봉 만남의 날 그 행사가 매년
아.
매년 10월 10,
있거든요.
아.
네. 거기 그날이 주말이든 평일이든 항상 10월 10일 날 그때
10월 10날 3개
음.
삼도가 만나서
시군이 그 정상에서 만나서 제를 올리고
아.
행사를 해요.
이렇게 화합에
음. 네. 되게 특이한.
와, 너무 뜻깊고 의미 있는 그런 행사네요.
네.
그때도 무진장 플레이가 달려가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럼 좋죠.
네.
네.
올라가야 돼요. 삼도봉.
아, 곤도라 있어요?
걸어서
아니요?
곤도라 없어요?
걸어서.
그때는 안 되면 특파원을 보내죠 뭐.
어,
근데 재밌는 거는 각자 등산로길을 따라서 이렇게
다 다른
음,
어.
네.
거기서 만나는 거예요.
음.
영동은 영동의 그 등산로길을 따라서 올라오고 무주도 마찬가지고.
어.
어디가 제일 험해요?
그건 모르겠는데 제가 듣기로는 김천은 중반까지 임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차, 그지, 차?
그래서 차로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아, 유일한 시라서 그런가요 혹시?
아, 그런가요?
그
그거는
<laughs> 그럴 수도
<laughs> 아,
모르겠어요.
있고, 모르.
어,
근데 진짜 무주가 딱 지리적으로다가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서.
음. 어, 그쵸, 그쵸.
음, 네.
도시를 가도 거의 2시간 반에서 3시간 안에 가지.
음.
모든 데를.
아래쪽 남부지방 가도 그 정도 걸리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다만 강원도 갈 때가 조금 멀어가지고
맞아요. 그렇죠.
음.
4시간.
그렇죠. 다행인 건 강원도랑 근데 비슷하잖아요.
전주.
그렇죠.
음,
이 매력이.
음, 음,
색깔이 비슷해서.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무진장 플레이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는 분들에게 궁금한 점이 사실 많아요. 왜냐면 어떤 거에 관심을 가지실까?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맛집, 카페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많으실까?
음,
아니면 저처럼 마을 좀 깊숙이 들어가서 마을 축제에 대한 그런 거에 관심이 많으실까? 제가 이걸 알면 컨텐츠 제작을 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좀 포커스를 할 텐데 나중에 그런 것도 댓글로 살짝 남겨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을 보면서 행복을 느끼시고 또 즐거운 여행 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저희가 꼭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음,
와, 기호 1번 <laughs> 엑스라지입니다.
아, 요거는 자르자.
또 하실 말씀 있어요? <laughs> 참 이름도 재밌잖아요. 무진장. 무진장.
무진장.
근데 진짜 무진장 플레이 누가 이름 지은 거야?
진짜.
진짜 난 궁금해.
처음에 먼저
사회자님.
응, 그쵸. 응.
일단은 근데 무진장 뭐 운을 띄워주셨고, 제가
응.
음.
항상 근데 우리끼리 모여서 떠들 때도 이렇게 살짝 미끼 던지면 제가 냈다 물는 맨날 이런 포지션 같아요.
맞아. 우리 팀이 좋은 게 그거 같아요. 다들 어떻게 보면은 재능이 다 달라가지고 누구는 일을 벌리는데 수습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또 이거를 실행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누가 아이디어 냈었을 때 이거를 다듬어주고 또 이걸 실행해주고 그런 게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방송에 나가면 되게 욕하겠다.
음, 음.
사람들 지네들끼리 잘 맞았으면 하네.
<laughs>
<laughs>
<laughs> 다시 한번 갈까요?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음.
이렇게 아무튼 우리는 그런 팀이죠 뭐.
무진장 플레이.
네.
음.
그래서 더 잘 맞는 것도 같고, 네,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면서 그 사진 그 장소를 찍고 뭐 음식이든 이런 것을 찍어가면서 우리도 더 공부하게 되고 그런 것
음.
맞아.
같아요. 지역에 대해서.
지역에 대해서.
음,
맞아요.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민감한 상황인데 무주에서 되게 유명한 막 그 음식점이나 카페들이나 이제 관광지라고 소개하는데 사실 난 민망할 때가 있어.
음,
음,
이런 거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도 우리의 과제인 것 같아.
그쵸.
그렇죠.
그리고 숨어있는 명소들은 또 이제 여기에 사는 사람들이 제일 잘 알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발굴해가지고 알려주고 싶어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인스타에 또 한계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그 유튜브나 이제 동영상으로 만약에 풀어갔었을 경우에는 인스타 어떻게 보면 극단적일 수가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 더 설명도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는데 이거는 뭐 차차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뭐
결국 우리가 커지면 나중에 진짜 말씀하신 대로 유튜브 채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소식도 만들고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성장을 해야 되려면 결국에는 많은 분들이 도와줘야 돼요.
그렇죠.
네, 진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 격려도 해주시고 말로만 하지 마시고 뭐 그렇게 <laughs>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혹시나 이거 듣고 계시면
어.
좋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옆에 친구 계시면 야 여기 인스타 한번 들어봐, 니도 한번 좋아요 한번 해봐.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엑스라지였습니다. <laughs>
네.